여러분들이 매달 내신 의료보험비 덕분에
상대적으로 비싼 거지 실질적으로 사람 의료비랑 비교했을 때는 비싸진 않거든요.
1차 병원과 2차 병원의 차이는 뭐 각 과목별 분과 진료가 가능한지, 아마 실제 차지는 한 300만 원? 진료를 심도 있게.
토탈 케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탑케어 동물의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탑케어동물의료원 대표 원장 홍지희 수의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탑케어동물의료원 대표원장 김영석 수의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똑같이 하시나요? 똑같이 따라하지 마시고 좀 다르게.
멘트는 동물병원이 왜 비싸냐고 하자면 결국엔 뭐 사람 병원은 왜 싼가요? 라는 얘기고, 사람 병원이 싼 이유는 여러분들이 매달 내신 의료보험비 덕분에 일단 의료보험이 적용을 받아서 일단 싼 거죠.
그렇죠.
동물병원 의료보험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일단 실비를 다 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비싼 거지 실질적으로 사람 의료비랑 비교했을 때는 비싸진 않거든요.
사람 병원 뭐 수술비, 뭐 제왕절개 수술비 뭐 30만 원 뭐 그렇게 하고 나오는 것도 사실은 아마 실제 차지는 한 300만 원 그 정도 차지 될 거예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매달 내시는 의료보험비 덕분에 일단 싸게 되는 거지. 근데 동물병원은 이제 자기 부담금이 100%라 일단은
다 내셔야 되니까 비싼 거고요. 일단은 해외나 뭐 미국이나 이런 나라랑 이제 많이 비교를 하는데, 그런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 수가가 결코 비싸지 않고 정말 진짜 5분의 1밖에 안 되고 어떤 경우는 뭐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수가가 의료보험이라는 그 제도랑 워낙 비교가 많이 돼서, 사실은 제가 동물병원 20년 하고 있는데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의료 수가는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거의 똑같습니다.
1차 병원과 2차 병원의 차이는 뭐 크게는 뭐 진료 범위의 차이랑 그 다음에 각 과목별 분과 진료가 가능한지 여부가 일단은 뭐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응급진료,
또 이제 분과 진료를 한다 하더라도 전공의가 있고 진단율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지, 뭐 최근에는 뭐 요즘은 뭐 CT나 MRI 정도는 있어야 뭐 2차급 병원이라고 이제 얘기하기도 합니다.
전공의가 있는지. 꼭 MRI, CT가 있다고 하더라도 또 영상을 전공하신 영상 선생님이 없다거나 하면 그것도 또 2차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영상 전공 선생님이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24시간 병원이라고 해서 여러 명의 수의사가 동업해가지고 24시간을 이렇게 운영하는 병원, 대형화해서 크게 하는 병원들이 요즘에 많이 생겨 있는데, 대부분 이제 그래서 무조건 큰 병원이라고 2차를 하나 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은 병원도 많으니까 잘 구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차 병원 같은 경우에는 주되게는 이제 원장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게 모든 진료가 원장 진료라고 하는 게 장점이죠.
그렇지.
저 역시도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보호자하고 소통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약간 감성적인 부분도 많이 접근할 수 있고 뭐 그런 장점이 있었지만, 또 반면에 이제 너무 보호자하고 이제 가까워지고 해서 이 보호자가 안쓰러운 마음에 아, 내가 이거는 잘 모르긴 하지만은 이 정도까지만 진료를 볼까 하는 좀 가끔은 아쉬운 진료를 보거나 하는 경우도 생길 수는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2차 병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각 분과별 진료가 되고 분과별 전공의 선생님들께서 일단 따로 봐주시기 때문에 진료를 심도 있게 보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죠. 그렇다고 원장을 못 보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원장님하고 원장님 진료 이제 예약하고 하시면 뭐 원장님 진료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희 탑케어는 일단은 2차 병원으로서 1차를 등한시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로컬에서 오래된 경력, 저랑 원장님 그리고 일반 진료 수의사 선생님들 계시기 때문에 저희도 예방접종이라든가 피부 진료라든가 1차적인 진료도 가능한 토탈 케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탑케어 동물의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1차도 다 할 수 있고 2차 진료까지 다 완벽하게 할 수 있는 병원이기 때문에 모든 케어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탑케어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 장점 하나가 특수동물 진료도 볼 수 있다는 거. 햄스터나 고슴도치, 토끼, 새 이렇게 특수동물 진료까지 볼 수 있으니까.
뱀은 안 본대요.
네, 뱀은 제가 안 봅니다. <laughs> 나중에 뱀을 또 좋아하시고 전공하신 선생님 오시면 뱀 진료도 볼 수 있겠지만 <laughs> 아직까지 파충류나 뱀은 적극적으로 안 보고 있고요.
<laughs> 네.
거북이 이구아나 도마뱀 정도까지는 이제 봐드릴 수는 있는데, 보통 이제 일반 소형 포유류까지는 새하고 진료를 봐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뭐야?
구독과 좋아요 꾹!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